어. <clears throat> 쉬어요. 저 갈게요.
어, 왜요? 자고 가지.
아, 아니에요. 옷도 갈아입어야 되고.
아니, 무슨 옷을 갈아입어요. 한 벌 가지고 잠복 근무를 한 일, 이 주는 하는 양반이. 됐어. 이거 놓고 편하게 자고 가요. 자, 갑시다. 자고 갑시다. 편하게 자고 갑시다. 내가 털끝 하나도 안 건드릴 테니까 편하게 자다 가요.
그럼 잠깐 눈만 붙이고 갈게요.
뭘 또 잠깐 눈만 붙이고 가요. 에? 내리 자다 가도 돼요. 또요.
털끝 하나 안 건든다면서요?
이게 뭐가 건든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손만 살짝 얹은 거지. 근데 나 이렇게 뒤에 누워있는데 어색하지 않아요?
아니요.
아니, 어떻게 어색하지가 않아요? 내가 그렇게 존재감이 없나?
한 선생님 일 년 동안 누워있었을 때 나 밤마다 이렇게 있었는데 그때 뭐가 어색해요.
제자리로 온 것 같아요. 우리가 함께 같은 곳을 바라보고 같이 숨을 쉬고 함께 걸어가는.
나 자고 있는 동안 참 많은 일을 했네.